인수합병 일정 계획표 작성에 대해서 설명하고 간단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인수합병 일정 계획표는 인수합병, 즉 M&A 전문가나 M&A Project Manager가 보다 쉽고 효율적으로 M&A 절차를 통제하고 관리하고 지원해주기 위해서 필요한 프로그램입니다. 이 프로그램을 설명하기 이전에 제가 생각해가지고 지금 M&A 실무에 관해서 궁금증 그리고 M&A 실무 이론을 잠시 좀 무장을 시켜주기 위해서 이 네 가지 내용을 요약을 했습니다. 인수합병 이론에 대해서는 전문 서적이 많습니다. 그러나 그 전문 서적을 모두 다 읽는 것보다는 여기에 간단하게 요약된 인수합병의 핵심적인 실무 궁금증 네 가지만 안다면은 인수합병 M&A 관해서는 70% 이상은 지식을 습득하는 겁니다. 그래서 한번 간단하게 보시면은 인수합병에는 어떤 유형이 있나? 우리가 인수합병에는 합병 유형에는 세 가지가 있고 합병 형태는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 우리가 인수합병의 동기와 목적은 무엇인가? 인수합병의 동기는 보시는 바와 같이 세 가지의 동기와 목적이 있습니다. 즉 성장 전략, 회사를 확장하고 성장하기 위해서 인수합병하는 겁니다. 회수 전략, 회사를 이제는 회사의 지분을 넘기고 내가 투자된 것을 회수하기 위해서 하는 전략이 있습니다. 탈출 전략, 이제는 더 이상 기업을 유지하기 힘들다. 내가 노후나 retire 하겠다. 이러한 문제에 의해서 회사를 넘겨줄 때 탈출하기 위해서 만드는 전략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가 M&A 동기와 목적이 전부라 보면 됩니다. 이 세 가지가, 그러나 이 세 가지를 언제 하느냐? 우리가 성장, 확장할 때는 어느 때 하느냐? 7가지의 타이밍이 있습니다. 그리고 회수와 탈출할 때 언제 하느냐? 11가지의 시기와 타이밍이 있습니다. 그리고 인수합병의 절차와 요령을 알아보자. 인수합병의 절차와 요령은 보시는 바와 같이 일반적인 절차와 법률적인 절차가 있습니다. 인수합병의 절차와 요령은 바로 M&A 핵심이자 이론의 전부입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절차에서 준비를 하고 인수 가능한 기업체 조사하고 피인수 가능자 접촉하고 대상업체 발견하고 거래 조건 및 가격 흥정을 하고 기업 자산 및 장부 실사를 하고 기업 정리 및 청산을 하고 매각 완료 및 이전을 하고 합병 후 효율적인 통합 구성을 하는 겁니다.
이 일반적인 절차가 바로 M&A 모든 이론적인 모든 단계입니다. 그리고 법률적인 절차는 이것도 우리가 M&A 전문가로서 모두가 알아야 되지만은 또한 이러한 부분은 법무사나 변호사의 협조에 의해서 우리가 이를 진행시키면 되는 겁니다. 그러나 그 과정과 그 내용 절차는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인수합병의 절차와 합병 실시 요령이 있습니다. 우리가 10가지를 제가 구분했는데 어떻게 우리가 준비해야 되느냐 하는 실시 요령이 있습니다. 이 부분만 <clears throat> 알아도, 인수합병의 절차와 요령만 알아도 인수합병에 대한 이론적인 배경은 거의 아는 셈입니다. 다음, 인수합병에 고려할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아무도 가르쳐주지 않는 인수합병에 고려해야 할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즉 말하자면 M&A 인수자가 주의할 함정이 있습니다. 10가지 함정을 제가 기술해 놨습니다. 그 다음에 M&A 매각자가 조심해야 될, 앞에 거는 인수자고 뒤에 거는 매각자가 조심해야 할 10가지 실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다음에는 M&A는 공통적인 실패 요인이 있습니다. 이러한 M&A 인수해야 할 주요 사항은 아무도 가르쳐주지 않는, 책에도 없는 실무에 의해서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10가지 함정과 10가지 실수와 그리고 공통적인 실패 요인을 우리가 안다면은 M&A에 대한 위험과 M&A로 인한 실수를 우리가 미연에 막을 수가 있습니다. 이로 인해 가지고 우리가 네 가지 핵심적인 궁금증만 제대로 안다면은 M&A 이론과 배경 그리고 M&A에 대한 지식은 70%가 습득된 셈입니다. 그래서 이제 마지막 남아있는 우리가 20, 30%를 습득하기 위해서 인수합병에 대한 일정 계획표를 우리가 알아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인수합병 일정 계획표 작성을 클릭하시면은 인수합병 일정 계획표 작성란이 나오는데, 여기에 보시면은 우리가 가장 중요한 거는 우리가 인수합병 일정 계획표를 만들 적에 달력일 기준으로 할 것이냐 아니면 근무일 기준으로 할 것이냐, 이 난의 선택에 따라서 일정 계획표가 틀리게 나옵니다. 그래서 달력일 기준으로 우리가 클릭한다면은 우리가 클릭하고, 여기 보면 세 가지의 옵션이 있습니다. 하나는 내가 시작 일자를 입력하고, 시작 일자가 2007년 7월 되어 있는데 우리가 나는 5월 1일부로 M&A를 시작하겠다. 목표 예상 소요기간은 내가 160일이 소요되겠다. 그 다음에 혹은 목표 종료 일자, 여기는 시작 일자와 목표 소요기간인데 나는 이 방식을 채택하지 않고 우리가 회사가 혹은 내가 필요한 것은 언제 M&A가 마쳐야 되겠다. 목표 종료 일자, 언제 M&A가 마쳐야 되겠다는 타겟 일자가 있으면 나는 2018년 혹은 2017년 예를 들어서 12월 30일부로는 내가 마쳐야 되겠다. 12월 30일로는 내가 M&A 마쳐야 되겠다. 예상 소요기간은 내가 100일 만에 2017년 12월 30일 만에 마쳐야 되겠다. 이렇게 선택해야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세 번째는 그렇게 하지 않고 바로 내가 직접 이 소요기간은 얼마가 들든 개별로 각 항목별로 내가 언제 얼마나 며칠 걸리겠다고 입력해 가지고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한번 들어가 보기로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에서 보면은 시작일자, 나는 2017년 6월 1일, 5월달은 이미 지났으니까 6월 1일부로 나는 하면서 내가 세상되는 목표 예상 소요기간은 150일 정도가 난 소요되겠다. 이렇게 선택했을 경우에 클릭을 해보면은 벌써 인수합병 일정 계획표는 다 만들어졌습니다. 즉 내가 6월 1일 날 시작해서 <clears throat> 2017년 10월 29일 날 종료되며 총 소요 일수는 150일이 소요된다 하는 것이 나타납니다. 이게 아까 선택했던 대로 다 나타납니다. 단지 우리가 생각할 거는 준비 단계에서 8가지의 내용이 있는데 각 내용별로 실무 책임자가 누가 할 거며 그 다음에 이것이 끝났을 때 이 시간이 완료됐을 때 이게 완료가 됐느냐, yes냐 됐느냐 아니면 no냐 이렇게 표시하는 이런 그거가 입력해 줘야 됩니다. 즉 준비 단계의 8가지 내용, 매입 혹은 매각 기능 업체 조사 단계의 6가지의 기능, 그리고 매입 매각 가능 업체 접촉의 5, 6가지의 내용, 그리고 네 번째 대상업체 발견 단계의 5가지의 내용, 그리고 거래 조건 및 가격 흥정 단계의 7가지 내용, 그리고 기업 자산 및 장부 실사 단계의 5가지의 내용, 그리고 기업 정리 및 청산의 6가지의 내용, 그리고 매각 완료 및 이전의 6가지의 내용, 그리고 모든 법률적인 절차의 13가지 내용. 이러한 내용이 자동으로 일정이 다 만들어집니다. 우리가 입력해야 될 거는 각 내용별로 실무 책임자가 누구라는 것을 입력해야 되고, 이것이 완료 일자에 이것이 완료가 됐는지 yes인지 no인지 표시를 해줘야 되는 이러한 것이 바로 인수합병 일정입니다. 인수합병 일정 계획표가 자동으로 만들어지지만은 이러한 내용을 우리가 검토하고 언제 일을 마쳐야 되고 누구한테 일을 마쳐야 되고 이러한 것을 우리가 작성하는 과정에서 M&A에는 모두를 이해하고 통제하고 내용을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는 두 번째 단계 반대로 여기는 시작 일자를 입력하고 목표 예상 소요기간을 입력했지만 이제는 반대로 언제 종료돼야 되겠다. 예를 들어서 나는 2018년 내년도에 6월 달 안으로는 6월 말로는 이 프로젝트를 종료시켜야 되겠다. 총 소요기간은 아마 한 180일 소요가 될 것 예상이다. 180일 만에 적어도 2018년 6월 30일 내로는 마쳐야 되겠다 하고 우리가 일정 계획을 예상을 한다면은 클릭을 해보면은 지금 이제 보시면은 2018년 6월 말로 마치는 걸로 해가지고 모든 일정 계획표가 잡혀져 갔습니다. 그리고 시작 일자는 2018년 1월 4일 날, 즉 말하자면은 내년 1월 4일 날에는 적어도 M&A를 시작을 해야만이 2018년 6월 말로는 마칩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시는 바와 같이 실무 책임자가 누구고 완결 유무도 우리가 입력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마지막 단계에서 우리가 보면은 그러면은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내가 실제 우리 회사의 구미에 맞게끔 실제 현실에 맞게끔 일정 계획을 내가 조정하겠다 했을 경우는 클릭하면은 내용은 똑같습니다만은 여기에 소요기간을 본인이 입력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때까지의 두 개의 합병, 인수합병 일정 계획은 자동으로 만들어지지만은 여기서 소요기간은 이 마지막 옵션은 자신이 직접 만듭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그럼 참조 기간은 뭐냐 하면은 일반적으로 이러한 M&A를 하는데 일반적으로 소요되는 기간입니다. 요 기간은 이론적인 기간이니까 이거는 제가 이론적으로 이 기간은 일반적으로 든다 하는 것을 적었기 때문에 이 기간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늘리거나 줄이거나, 예를 들어서 우리는 매각 목표와 시간 계획을 설정하는데 일반적으로 5일이 드는데 나는 막 2일 만에 하겠다 하고 한다든지, 그리고 소수 팀원에게 매각에 따라 임무 포함이 과제 할당하겠다, 일이 더 소요되는데 일반적으로 소요되는데 나는 막 3일이 소요될 것 같다든지, 이렇게 자신이 소요기간을 입력하고 나면은 그에 따른 날짜와 목표 일자가 다 바뀝니다. 그래서 이러한 인수합병 일정 계획표가 바로 이런 표를 만드는 과정에서 각 단계별 절차를 알 수 있고 내용을 알 수 있고 누가 무엇을 해야 된다는 걸 알 수 있고 실전과 실무를 모두 파악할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시 이 메뉴에 들어가 보면은 그러면은 인수합병 일정 계획표가 만들어졌는데 인수합병 일정을 체크하는 간트 차트를 보면은 우리가 보시는 바와 같이 우리가 입력했던 모든 목표 과제가 들어가 있고 시작 일자와 종료 일자가 나타나고 여기에 대해서 언제 누가 무엇을 한다는 표에 따라서 여기 간트 차트가 프로젝트 수행 기간이고 푸른 색깔은 초록 색깔은 프로젝트 완료된 것을 표시한 겁니다. 이거는 우리가 여기에 나타나는 처음에 나타나는 그러면은 여기다가 yes냐 no냐에 따라서 이것이 블루 색깔로 바뀌고 붉은 색깔로 바뀌는 겁니다. 초록 색깔로 바뀌는 겁니다. 이상으로 간단하게 인수합병 일정 계획표 작성에 대한 프로그램의 내용을 설명해 드렸지만은 바로 인수합병 실무와 핵심 궁금증을 짧은 시간에 알 수가 있고 인수합병 일정 계획표를 만드는 기간 동안에 인수합병에 대한 핵심을 알 수가 있고 이름으로 인해 가지고 짧은 시간에 단기간에 인수합병의 Project Manager, 인수합병의 전문가로서 탄생할 수 있는 기회가 여러분에게 주어지는 겁니다. 감사합니다.